여름꽃 무궁화를 만나고 나면 울창한 숲과 계곡이 있는 공작산으로 발걸음을 돌린다. 더위를 피해서 왔으니 등산보다는 힐링이 먼저. 공작교를 건너 수타사로 향했다. 이곳은 천년고찰로 신라 선덕왕 칠 년인 칠백팔 년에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진다. 최초 우적산의 일월사로 불리다가 조선 선조 이 년 이곳으로 이건해 고종에 이르러 수타사라고 이름 지었다고 한다. 수타는 무량한 수명을 누리라는 의미다. 이곳엔 여느 유명 사찰에서 봤음직한 일주문은 없다. 하지만 봉황문 양옆에 우뚝 선 사천왕상이 들머리 역할을 해준다. 무서운 눈의 사천왕이 아니라 둥글둥글 선한 이미지가 좋은 인상을 준다. 이곳 사천왕상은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백이십일 호로 흙으로 빚어 조각한 작품이다. 놀라운 건 사천왕의 복장에서 보물 제칠백사십오 다시 오 호인 월인석보 십칠, 십팔 권이 발견됐다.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탄압했던 숭유억불의 조선시대에 왕이 직접 편찬한 최초이면서 최후의 불교서적으로 의미가 깊다. 봉황문을 지나면 흥화루가 나타난다. 시간을 끌어안고 역사를 제 몸에 새긴 기둥과 주심포 맞배지붕, 마루가 고풍스럽고 정겹다. 이곳은 과거 설법을 위한 강당으로 사용했다고 한다. 오랜 세월 이곳에서 부처님 말씀을 듣고 세상으로 향한 사람들이 좋은 영향력을 펼쳤으리라 기대해본다. 곳곳에 새겨진 단청무늬가 더욱 짙게 느껴진다. 사방으로 통하는 바람 덕분에 삼십 도 더위에도 시원하다. 밖으로 나오면 한편에 작은 범종각이 있다. 이곳엔 수타사 동종이 보관돼 있다. 표현이 수려하고 제조기법의 독창성이 뛰어나 최고로 평가하고 있지만 작은 균열로 현재는 타종하지 않는다. 건너편에는 월인석보와 다양한 탱화, 유물을 볼 수 있는 보화각이 자리한다. 큰 사찰은 아니지만 홍천의 불교 역사와 함께 공작산의 생태를 함께 체험할 수 있어 좋다. 인근 수타사 농촌 테마공원에선 홍천의 농업역사 전시와 함께 붓글씨, 떡방아 체험 같은 프로그램을 열고 있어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겠다.